Hi 미피, 저는 지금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카메이트 상사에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자가용으로서의 역할도 필요하지만 적재할 짐이 많아 고민이신 분들에게 이 코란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기능과 수납 공간이 보장된 코란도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쌍용 뉴 코란도C 이 점 이 RX 투 더블유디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에 등록되었고 구백칠십만 원에 올라와 있어요. 용도 변경 없고 단순 수리, 교환 이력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십팔 인치 휠 사용하고 있으며 타이어 휠은 교체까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부도 바로 보실게요. 코란도 이름만 들으면은 굉장히 크고 투박한 느낌인데 이렇게 하얀색 컬러의, 어, 이 모델을 보니까 또 예쁜 것 같거든요. 좀 큰 코란도, 아, 큰 티볼리 같은 느낌? 이렇게 보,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 시트 상태, 바닥 상태 꽤 괜찮아요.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그렇게 오래된 느낌이 들지 않는데 그래도 키로수는 확인해 봐야겠죠. 네, 사실상 이 에스유브이 이 열이 공간이 좀 약간 협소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또 이렇게 플랫한 요, 어, 착좌감 때문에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요 정도는 충분하게 legroom이 여유 있게 나오는 차량인 것 같고요. 다리를 꼬았을 때도 무릎 두 개, 무릎 앞에 주먹 두 개 정도는 들어가는 legroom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열에는 에어 벤트가 따로 없고요. 아래 보시면은 수납 공간은 또 있어요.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 깨알같이 이용하실 수 있겠고, 별다른 어, 옵션은 따로 없네요. 열선이나 트렁크 바로 가볼게요. 네, 대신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꽤 넓은 것 같아요. 보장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운전자분 그리고 짐 적재, 내 짐을 많이 싣고 다니셔야 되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차가 아닌가 싶은데요. 요 아래 부분까지 보시면은 수납 공간, 네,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요 안에도, 음, luggage net가 확인되고 있네요. 이 열이 폴딩이 되니까 더 큰 짐들, 좀 높은 짐들 같은 거 이렇게 더 안으로 적재하실 수 있, 있겠어요. 요 안쪽까지 굉장히 옆으로 넓게 공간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트렁크 확인했고 운전석 가볼게요. 네, 운전석 윈도우 버튼, 사이드 미러 조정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확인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이나? 핸들 쪽에 저쪽에서 넘어서 봐야겠다. 카메라 넘어와서 주요 기능하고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천사백팔십삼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카메라 넘어와서 주요 기능 설명드릴게요. 요 안에 지금 카메라가 안 보이고 있는데 지금 들리는 이 소리, 내비게이션이 켜지는 소리거든요. 굉장히 좀, 어, 미래과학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내비게이션 로딩 되고 있고요. 핸들 옆에 보시면은 여기, 여기 아래에서 이렇게, 어, 크루즈 컨트롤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로딩되면 보여드릴게요. 오토, 오토 에어컨이지만 이제 매뉴얼식으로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터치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센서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단자 유에스비 수납 공간, 여기도 유에스비 하나 더 있네요. 뭐, 어, 메모리 카드 삽입되어 있고 안쪽에 소켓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수납 공간, 컵홀더 두 개, 일열의 열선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armrest 공간도 생각보다 상당히 깊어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기어 옆에 보시면은 음, 에코 모드, 파워, 인, 윈터 이렇게 조절, 드라이브 모드 조절하실 수 있고, 룸미러 뒤에 블랙박스는 제가 여기서 본 것 같은데, 네, 블랙박스는 여기 네, 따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소개 마칠게요. 네, 무사고의 저렴한 가격에 올라온 준중형 에스유브이 코란도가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